안녕하세요. 가성비 좋은 토지 건물 찾아 현장에서 발로 뛰는 급매물 임장티비입니다. 겨울이다 보니 이른 아침부터 움직여도 여기저기 임장을 다니다 보면 금세 뉘엿뉘엿 해가 빨리도 저무는데요. 오늘도 낮은 해 때문에 촬영 영상이 다소 불편하시더라도 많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 여기가 어디냐면요. 경기도 양평군 국수역 부근 앞 대로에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오늘 물건은 청계산의 수려한 산자락에 잘 만들어진 토목도 다 되어 있으며 근생 건물까지도 보유를 한 멋진 급매 물건인데요. 이곳 경의중앙선 국수역 부근에서 직선거리에 약 삼 킬로미터 정도니까 차량 칠 분여 달리면은 이곳까지 다니실 수 있는 그런 위치로 가벼운 생필품을 이곳을 이용하셔도 좋고요. 양평군청 소재지까지는 저희 토지, 그 다음에 이제 건물이 있는 곳에서 육 점 오 킬로미터 정도가 되니까 십오 분 내로 도심지 인프라 이용이 용이한 그런 물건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오늘의 물건은 주변 풍경 수려한 청계산 청정지역의 산 좋고 계곡 물소리 좋은 곳의 전원단지의 가장 맨 첫 자리로 주변에 막힘이 없이 아름다운 뷰를 사시사철 누릴 수 있으며 보전관리지역의 근생 건물도 지어져 있어 약간의 내부 구조 변경을 통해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근생주택으로 이용하셔도 너무 좋은 조건의 물건입니다. 자, 이런 물건을 공시지가 근접으로 모두 주시는 그런 물건인데요. 자, 바로 저희 단지 앞에 다 도착이 되어서 이렇게 계곡 물소리 잠시 들어보겠습니다. 아름답고 청정하게 계곡물 흐르는 그곳에서 이렇게 조금 뭐 몇십 초, 어, 이제 도로를 따라서 위로 올라오면은 저희 토지와, 아, 건축물이 있는 곳에 이렇게 도착이 됩니다. 주변으로 이렇게 주택들 멋들어지게 지어 놓으신 그런 주택들이 상당히 많이 있는 그런 곳이에요. 어, 어느 정도 지대가 높기 때문에, 예, 임야에 이렇게 이제 그 단지를 조성을 해 놓으신 거라 주변에 막힘이 없이 뷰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 현재 보이시는 도로 사정도 상당히 널찍하게 제대로 잘 포장을 해 놓으셔서 바로 첫 자리 이곳까지는 진입하기가 너무나 편리하게끔 되어 있고요. 저희 토지 앞면 측면이 다 이렇게 막힘이 없이 뻥 뚫린 상태로 되어 있어서 앞에 뷰를 그대로 다 바라다 보이면서, 어, 이렇게 지내실 수 있는 너무나 좋은 물건입니다.
자, 저희 토지 이렇게 앞쪽으로 굉장히 널찍한 공간 많이 확보가 되어 있어서 어, 잔디 조경 깔으시고 이렇게 조금 꾸며가지고 사용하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상태입니다. 현재 도로 지분까지 이백팔십 평 정도의 예, 토지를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이제 상태이시고요. 측면에 이렇게 국도 도로가 나 있어서 어, 이제 그 도로 구거 뭐 이런 그 국유지를 좀 더 여유 있게 사용을 하고 계세요. 그래서 사실상 뭐 실제 그 도로 지분을 빼고서라도 어, 내가 사용하는 이 그 토지의 면적이 거의 뭐 이백오십 평에 육박하는 어, 그 이상 돼 보이는 정말 이제 아주 어, 쓸만한 토지가 제대로 활용을 하실 수 있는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뭐 대지 공시지가 수준 어, 근접으로 이렇게 나와 있는 물건이기 때문에 현재 이 주변에 주택지들 정말 잘 지어 놓으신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바로 뒤쪽으로 이렇게 임야로 이렇게 집 지을 수 있는 이런 자리들, 최근 이제 뭐, 어, 이렇게 거래된 사례를 보시면 깜짝 놀라십니다. 구십만 원대, 뭐 백십만 원대 이렇게 다 분양이 되셨어요. 그게 바로 임야일 때 그렇게 분양이 된 가격입니다. 정말 어마어마합니다. 오늘의 물건은 바로 대지로 전용까지 되어 있고 근생 건물까지도 모두 포함이 된 이 엄청난 물건이 바로 이렇게 널찍한 공간까지도 다 활용하실 수 있는 이 물건이 대지 공시지가 수준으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윗단으로 어, 보강토 되어 있는 요 이제 앞쪽에 이 살짝 조금 더 단이 올라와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다 저희가 이용하는 저희 토지 오늘의 이제 면적 안에 포함이 되겠습니다. 컨테이너 하나 이렇게 놓여져 있잖아요. 여기까지도 다 어, 저희 토지 모양, 어, 그다음에 토지에 이제 별도 이제 옆쪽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공간이라고 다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여기 이제 컨테이너 별도로 요거는 그냥 뭐 이제 농사용 뭐 이제 앞에 텃밭이라든지 이런 거 만드시면은 그런 거 이렇게 좀 물건 넣어 놓으시고 하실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이용을 해보셔도 어 그렇게 이제 하셔도 좋겠고, 이제 뭐 이 안에 뭐 이제 어느 정도 사이즈가 되는 건축물이 있으니까요. 좀 개조를 통해서 활용을 하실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물건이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앞쪽으로 정말 바라다 보이는 이 풍경 자체가 너무나 멋있습니다. 자, 너무 또 이제 어, 어떻게 보면은 도심지에서 살짝 벗어나서 산 좋고 물 좋은 곳에 이렇게 청정한 곳에 힐링할 만한 장소를 세컨 하우스 용도로 찾으시는 그런 분들한테는 너무나 딱 맞는 물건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주변에 제일 예, 전원주택 자리 첫 번째 자리로 이렇게 분양 사무실로 사용을 하셨던 그런 이제 근생 건축물이기 때문에 살짝 뭐 내부 개조 통해서 이렇게 주택수에도 미포함되는 그런 물건으로 힐링 장소로 얼마든지 사용해 보셔도 좋을 만한 예, 그런 물건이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이제 이렇게 어느 정도 번듯하게 연식도 얼마 되지 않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사용하시기에는 정말 좋은 그런 물건입니다.
자, 이제 내부로 들어가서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오자마자 뭐 이렇게 신발장 어, 구조 잘 짜서 어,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고요. 앞쪽에 이렇게 또 어, 디자인으로 어, 이렇게 전실 공간 앞쪽에 확인하게끔 음, 디자인적인 요소가 가미되어 있는 예, 그런 이제 사무실용으로 만들어 놓으신 이제 상태이고요. 현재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예, 통창으로 아주 크게 예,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어요. 시원스럽게 바깥 조망 다 하실 수 있게끔 어, 앞마당 공간 확인하시면서 여기에다가 먼저 주택으로 지으셨을 때는 보통 여기다 이렇게 잔디 같은 거 마당 까시잖아요. 어, 그렇게 해서 이용하시면서 이렇게 앞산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전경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우리 그 이제 토지가 제일 첫 번째 단, 그 이제 워낙은 이렇게 그 사무실, 사무소 용도로 이 단지들 이렇게 분양하시거나 하셨을 때 그런 용도로 이제 사용을 하셨던 거라서, 어, 현재 상태로 제일 앞자리에 있고 아주 뭐 해는 하루 종일 잘 들어오게끔 그런 이제 형태의 예, 자리예요. 위치나 자리가 상당히 좋은 그런 형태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그 산은 이제 산 옆쪽으로 어, 고속도로가 나 있긴 한데, 순환 고속도로가 나 있긴 한데 생각보다 그렇게 소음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벌써 여기 뭐 이제 문을 아예 활짝 열어놓고 이 안에 예, 들어와 있는데도 이 그 건물 안에서는 바깥에 그 소음이라든지 차 다니는 소리가 아예 들리지가 않습니다. 거의 들리지가 않고 바깥에서도 지금 이제 촬영을 하면서 이것저것 살펴봤을 때도 거슬리는 정도의 이제 소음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다는 말씀을 이제 드려보고요. 지금 전체적으로 요게 이제 한 이십오 평 정도 사이즈가 되는데 여기 전체 크게 이제 그냥 홀로 해가지고 사무실 용도로 사용하셨던 그런 상태입니다. 천정 구조도 굉장히 인테리어적인, 음, 사무실 <laughs> 근생으로 이제 사용을 하셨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에, 목구조로 다, 아, 조금 신경 써서 조명이라든지 다 만들어 놓으신 상태이고요. 여기에 이렇게 주방 시설 도 다 돼 있어요. 그래서 그당 뭐 이제, 어, 도심에, 예, 이제 수도권에 이제 주택을 가지고 계시고 여기는 이제 세컨 하우스 용도라든지 이런 용으로 텃밭 하시면서 좀 힐링하면서 쉬어가는 그런 세컨 하우스 용으로 사용하실 분들한테는 구조를 약간만 변경하시면 돼요. 그대로 지금 주방 시설이라든지 또 이렇게 큰 홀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다 구성이 되어 있으니까 방 정도만 좀 만들어 가지고 쉴 수 있는 그런 공간만 더 추가적으로 설비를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도 욕실 공간인데 뭐 샤워할 수 있는 이제 샤워 부스까지도 다 만들어 놓으신 그런 상태로 되어 있어요. 욕실도 깔끔하니 굉장히 큼직하게 잘 뽑아 놓으신, 어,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보시면은 주방 구조로 아예 예, 이렇게 뭐 다 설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한 두 개 정도 나눠 가지고 방 구조로 들이시면은 충분한 그런 정도 이제 사이즈입니다. 지금 이제 그 전에는 여기서 이제 직원들 식사 이제 책임지는 <laughs> 그런 이제 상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예, 요렇게 해서 주방 구조로 이렇게 만들어져 있다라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되는 그런 상태입니다. 뭐 토지 가격 토목해놓고 이렇게 다 만들어 놓으신 토지 가격에도 못 미치게 <laughs> 공시지가 수준의 이거를 다 이 건물 전체까지 마지막으로 이렇게 다 정리를 하시고 아주 급매물로 털고 이제 타, 타, 지역, 타 지역으로 또 이제 가셔야 되는 거라서 그렇게 이제 예, 내놓으신 거라 워낙 뭐 이거 잡으시는 분들은 완전 횡재가 아닐까 <laughs> 싶습니다. 어, 워낙 뭐 한 일억 오천 이상 이렇게 예, 감가를 해서 그냥 이제 요거는 거의 뭐 그냥 가져가시는 분, 음, 그냥 혜택 주시는 <laughs> 그런 느낌으로 하시고서 이제 이동을 하시는 그런 상황이어가지고 어, 그렇게 바라보시면 되겠습니다. 토지 그냥 토목된 토지 전원주택 단지 제일 앞자리 예, 차지하시면서 이런 건축물까지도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고 이용해 보실 분들한테는 너무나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현재 우리 건축물은 이종 근생 사무소로 이렇게 예, 허가가 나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예, 사실상 뭐 이제 그냥 이렇게 예, 특별하게 뭐 이제 허가가 이미 나 있는 이런 상태니까 구조 변경만 한다면은 충분히 예, 우리가 이제 활용하기에는 아주 좋은 그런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아니면 뭐 제대로 다시 여기다 이제 좀 추가적으로 어, 다양한 시설을 좀 넣어서 주, 제대로 된 주택으로 이렇게 예, 변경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용도 변경하시면 돼요. 어, 그러시기 때문에 충분히 뭐 이제 이 토지와 건축물을 더 어, 추가적으로 활용을 하셔서 이용하실 분들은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 있다라는 점, 이런 점을 또 한번 말씀을 드려봅니다. 뒤쪽에도 너무나 제대로 번듯하게 잘 지으신 주택가 바로 빽빽하게 예, 많이들 어, 주택들을 지으셨어요. 고급 주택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 최근에 뭐 여기에 거래됐던 것들 보통 사억 오천 오억대 막 이렇게 부르셔가지고 거래가 또 되신 것들도 많이 있더라고요. 자, 그렇게 해서 주택들 지은 자리. 자, 우리는 뭐 저 그런 토지에 비해서 토지의 면적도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이 상당히 더 넓어요. 뒤에 있는 것들도 사실상 뭐 이제 분양을 했던 그런 이제 토지의 면적들이 뭐 백오십 평대, 백팔십 평대 요 정도밖에 안 돼요. 저희 토지 이용하실 수 있는 알 땅의 면적 자체가 한 이백오십 평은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이제 물건입니다. 국유지 뭐 도로 면적, 구거 면적들을 다 사용을 하시는 그런 이제 상태의 위치이기 때문에 너무나 보너스 면적이 많아서 상당히 이용하시기 편리한, 그리고 아주 널찍한 그런 토지, 생긴 것도 뭐 네모 반듯하게 이렇게 생겨가지고 너무나 좋은 그런 상태라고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오늘의 물건 정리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주소 경기도 양평군 양서면 보전관리지역의 대지와 임야, 그 다음에 도로 지분해서 총 이백팔십 평 정도를 사용하실 수 있으시고요. 실제 이렇게 국유지 이런 면적까지도 여유 있게 사용하실 면적이 많기 때문에 우리 토지의 최대 그 사용 면적은 이백오십 평 정도 알땅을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자, 전체 그 다음에 매매가는요. 두구두구두구두구 바로바로 이억 원입니다. 자, 토지의 공시지가 자체가 육십만 원 돈이 넘어갑니다. 그런데 이렇게 위치 좋은 곳에 청정한 곳에 건축물까지도 근생 건물까지도 모두 포함하여 이것을 와, 공시지가 근접으로 칠십이만 원도 안 되게 평당 이렇게 파격 매도를 하십니다. 자, 엄청난 물건입니다. 서울과 수도권에서 너무나 가까운 위치에 청정한 곳에 찾으셨던 그런 이제 주택자리 찾으셨던 많은 분들 오늘의 물건을 눈여겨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물건은 총 매매가가 이억 원이지만은 주변 시 거래 시세가 너무나 좋고 그러기 때문에 예, 대출 자체도 엄청나게 많이 나오는 그런 엄청난 물건입니다. 본인 돈 한 오천, 오, 육천이면은 인수가 가능하실 것 같아요. 자, 정말 오늘의 물건 눈여겨서 잘 봐주시고 많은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전체 설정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구독자 여러분, 내일도 급매물 임장티비 하세요. 감사합니다.